자, 이제 게임 시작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리신, 어딜 들어오죠? 어딜 들어오죠? 어딜 들어오죠? 어딜 들어오죠? 리신 지금? 리신, 아니, 근데, 아니, 리신 왜 들어오죠, 여기 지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니, 왜 여길 들어오죠, 지금? 자, 일단 리신 퍼블이고요. 지금, <laughs> 뭐죠? 지금 말파이트 계속 밑에 도발하니까 백핑 겁나 찍죠, 지금?
남춘이님 별풍선 10개
자, 남준이님
미니언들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성되었습니다.
자, 선레드 리신. 아, 와드 바뀌니까. 이게 와드 바뀌니까 지금 선레드 하는 건가요? 아니, 리신 원래 선레드 하나요, 지금 혼자? 자, 덩굴도사 꽈고요, 일단. 상대 리시하고 오는 줄 알고 일단 대기 중. 여기서 시야 보이나요? 자, 일단 정확히 안 보이죠? 자, 위치 확인했고. 자, 어떻게 정상적으로 라인전 시작. 자, 말파이트 대 피오라. 지금 카정 들어가는데 이거 이제 못 봤죠, 지금? 자, 들어오는 거 핑 찍혔고요. 자, 선레드 확인했고. 아, 저 돕니다. 이거를 아까 확인했었나요? 아, 돌아서? 이번에? 아, 돌아서? 자, 등장!
송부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상호는 골드 예약해주면 안 돼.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 밑에서? 죄송합니다. 예약은 안 돼요, 근데. 아, 지금 bottom 죽었고요. 아, top에서도 솔킬 지금! 자, 이번 또 2분인데 4kill 나왔습니다, 지금. 아, Q 실패했고, 일단.
송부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충분히님 고맙습니다. 어휴.
안 돼.
자, 지금 top 밀면서.
자, 말파 밀면서. 이거, 쓰레쉬, 쓰레쉬, 쓰레쉬. 근데, 달까? 달까? 라인 정리해드릴게요. 자, 갑니다. 오케이. 지금, 잡았고요. 전별딜? 아, 그리고 미드 잡혔고요, 지금. 오케이. 아, 여기서, 희성이까지. 자, 근데 나여준 등장, 나여준 등장. 자, 나여준 등장. 자, 나여준 등장. Q 계속 안 쏘고, 일부러. 일부러 Q 계속 안 쏘고, Q 쏘고. 아, 나유준 음파 빗나가질 않습니다, 지금. 아, 좋아요. 자, 지금 말파이트 top에서 갑자기 왜 미드로 왔었죠? 아, 나유준 피지컬 폭발! 나유준 피지컬 폭발했고요, 지금. 자, 리신 4kill 먹었습니다, 지금. 자, mid 지금 CS 9개 대 26개. 자, 이제 10개 먹었고요. 이제 거의 3배 차이. top은 그래도 CS 차이 많이 안 납니다. 타워 끼고 잘 먹고 있죠. 이번 웨이브 다 받아 먹으면 CS 거의 얼추 비슷합니다. 장발장발찌양. 자, 또 점프. 자, 슬로우 붙였고, Q 묻혔고, 잡아주나요? Slow, W 맞추면서 잡고요. 야, 깔끔합니다. 스킬이. 아, 둘 다 자기가 쓸 수 있는 스킬을 다 100%를 활용했어, 지금 둘이서. 와. 자, 여기서 리신 등장. 자, 리신 등장. 여기서 트타 잡았고요. 자, 트타 여기, 이번 여기 트타도 잡았고요. 여기 트타 다시 한번 점프. 다시 한번 나유준 Q 이번에는, 아, 이번엔 빗나갑니다. 이거 레드.
송부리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아, 총뿌리님 고맙습니다.
총 500개 예약 이응 지읒.
아, 여러분 저분만 받을게요. 저분만. 저분 그 치킨 2개 걸었는데 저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분만 인정해줄게요. 예. 예. 다른 분들 진짜 공정하게 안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분만 받을게요. 저분만. 아, 감사합니다. 자, 미드에서. 자, 미드 밀어주고. 지금. 자, 지금. 이거 왜, 쓰레쉬가? 타워 벌써 밀렸고요. 지금 근데 달카 이거 좀 무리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라이즈 지금 트타를 노려봤던 것 같은데. 자, 트타 안 맞았죠, 지금?
오케이. 밀면서. 상대의 트타가 지금 너무 쫄아 있는 것 같아요. 오일뱅크 선수가 지금 완전 트타의 기세에 눌렸어요, 그냥.
남춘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남준님 고맙습니다. 자, 여기서 희성이 지금 대기 중이죠? 자, 이거 왠지 실버는 이거 또 브론즈보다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자, 여기서, 아! 뭐죠, 이거? 잠깐만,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방금? 아니, 진짜 얘도 당황했어요, 지금 챌린저도. 여기서 갱이 왔거든요, 지금 리신이 여기서. 그래서 말파이트가 궁을 어떻게 막은 거죠? 아니, 이게 빗나가죠? 자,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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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라 진짜 잘하거든요, 이 선수. 원래 중기하기 선수인가 했는데, 아이들 닉변했는데, 아, 이거 더블 킬 따나요? 아, 일단 빠집니다. 말파궁 실화입니다. 근데 이게 뭔가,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거는, 이 말파 선수가 뭔가, 이상했다고 하기도 뭐한 게, 판정이 좀 이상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랩 또 빗나갔고요. 자, 사스가 치지, 뒤로 등장! 뒤로 등장, 사스가 치지, W, 9, 긁고 Q로 들어가서 잡아내고요. 그리고 여기서, 자, 이렇게 되면은, 아까와 다르겠죠. 아까 그 브론즈판에서는, 자, 나유준? 나유준? 아, 바로 빠집니다. 브론즈판은 이제 미드 타워를 공략해서 미드 타워를 빨리 밀었는데, 자, 이번에는 이제 bottom 타워 위주로 갑니다. 챌린저 팀 공략을. 자, 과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Q 맞췄고요.
헬하트 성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헤라트 성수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뒤에서. 자, 밀면서.
민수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지금 밀리면서 죽였죠. 아, 민수다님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bottom 타워 벌써 밀리나요? 8분인데요? 아, 이거 8분인데 이거 브론즈보다 더 최단 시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거 지금 8분 55초에 지금 억제기 밀리나요, 지금? 억제기, 아, 억제 9분인데 억제기 밀립니다, 9분에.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거 9분에 억제기 밀렸고요.
슈퍼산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이게 브론즈가 14분 3, 30, 10,
이게 여태 상호 욕했던 시청자들 실력인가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14분 29초가 나왔었는데, 아, 지금 이게 뭐죠? 자, 이게 뭐죠, 지금? 자. <laughs> 자, 밀었고요. 여러분, 제가 다음 주쯤에는, 아, 다음 주는 안 되는 거야. 제가 다음 주는 제가 부산의 BIC 페스티벌이라고 그, 인디게임 페스티벌 거기 가서, 그 안 되겠고, 다다음 주쯤에는 제가 100만원 정도 상금 걸고, 챌린저, 마스터, 다이아의 장인들 한 40명 모아가지고, 단판 토너먼트로 한번 해볼게요. 와, 완벽한 연계!
제압되었습니다.
완벽한 연계 방금 좋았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일단 리신이 좀 뻘쭘하게 Q를 쓰긴 했는데, 근데 만약에 리신이 이걸 알고 이걸 뺐으면 대박이거든요? 전령 뺐으면 진짜 대박인데. 자, 챌린저가 실버한테 죽네 나왔고요, 지금. 말파 신났죠? 1킬 먹고. 자, 여기서 리신 등장. 자, 때리면서, 때리면서, 자, 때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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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고요! 잡았고요! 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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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홀리 21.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top 쪽에다가 전령을 소환. 자, top 전령 막을 수 있나요, 이거? 자, 이거 안에 억제기까지 깨지면 안 되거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엔 챌린저 팀이 좀 전략을 bottom 쪽으로 가지 않고 일단 top 타워까지 가서 억제기를, two 억제기를 밀어줍니다, 일단. 자, 여기 현재 시간 11분. 자, two 억제기 대, 아, 리신! 바로 인세키 꽂아 넣고요. 자, 타워 벌써 밀었고요, 지금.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14, 18대 4. Bottom super minion 못 막고 있거든요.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슈퍼 미니언이 두 개씩 나옵니다. 이제 두 라인에서 Q 맞췄고요. 또 들어가서 아, 또 잡아냅니다. 아니 실버, 아니 실버 이거 14분 39초.
송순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성나도 푸큐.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설마 설마 실버. 아니 제가 진행한 20분 콘텐츠 역사상 가장 최단 시간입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이거 최단 시간. 아니 실버는 14분 29초를 버텼는데 아니 어떻게 11분 40초 만에
송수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실버팀 11분 49초.
넥서스 깰 때 시간을 기준으로 합니다, 여러분. 넥서스 깼을 때 시간 11분 49초에 깼거든요, 이거? 아니, 팀 구하는 시간이 더 걸렸어요, 지금.
남풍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브론즈 팀이 14분 29초였는데, 아니, 어떻게 실버 팀이 11분 49초에 게임을.
아니 별풍 보내면서.